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자, 카운터 시도. 뒷공간으로 빠집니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전방으로 길게. 어디로 보낼까요? 앙헬 디마리아. 정교한 드리블. 먼 쪽으로. 아, 아깝게 놓칩니다. 패스가 너무 길었습니다. 데이비 베컴, 리오넬 메시, 카바니. 찍어 차준 공. 호베르토 카를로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거침없이 돌파. 흘러나왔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호날두. 수비가 붙어줍니다.
부산으로서는 막히긴 했지만은 돌파에 성공했다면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었어요.
리오넬 메시 줄 곳을 찾습니다. 메시 공간을 노립니다. 카바니 슈팅! 골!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1대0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부산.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슛!
아,
이 슈팅은 아깝네요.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카바니, 데이비 베컴, 공간으로 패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디마리아 받을 수 있을지 드리블합니다. 찔러줍니다. 키미히 패스 인터셉트. 리오넬 메시 역습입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카바니 뒷공간으로 찬스입니다. 메시 몸을 던지는 수비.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자, 오른쪽 봤어요. 데이비 베컴, 메시 살짝 올리는 패스. 키퍼가 처리합니다. 키미히 길게 보냅니다. 메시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으로 반칙을 당했습니다. 세트피스 기회. 직접 슈팅은 좀 어려울까요? 일단 걷어냅니다. 키미히 베켄바워. 좋은 압박입니다. 루카 모드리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디마리아. 뒷공간을 노립니다. 던지기입니다. 스로인을 뺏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스루 패스. 좋은 찬스. 라모스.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키미히. 부산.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슛! 오, 막았어요! 길게 찔러줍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슛! 잘 들어갔어요. 아, 아깝네요. 다시 한번 코너킥 주어집니다. 데이비 베컴 한 번의 롱 패스. 끊었습니다. 부스케츠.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기회입니다. 슛! 칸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부산 볼을 되찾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부스케츠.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흘러나온 볼 측면으로. 루카 모드리치, 디마리아. 좋은 드리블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스루 패스합니다. 슈팅!
아!
골! 강하게 때려넣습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강력한 슛이 그대로 골망에 꽂힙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슈팅! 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힘이 실린 슈팅이 그대로 골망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골대로 향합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빠졌어요. 깃발은 아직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슈팅! 골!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부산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부산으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찔러줍니다. 로이스. 여기서 슈팅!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부산 3골 리드합니다. 옵사이드. 디마리아. 좋은 드리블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로이스. 스루 패스. 루카 모드리치. 전방으로 길게 패스. 전방으로 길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공간으로 패스. 공 올라가는데요. 부스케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로이스. 뒷공간으로. 득점 찬스입니다. 슛! 줄 곳을 찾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공을 몰고 나갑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옵사이드죠.
부산 교체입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큰 점수차로 완패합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테머스로서는 중앙에서 무너지고 말았어요. 상대가 들어올 때 어떻게 압박하고 각도를 좁힐지 전술적 고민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